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얼굴형 같은 경우라면 사각턱 보톡스만으로도 좀 더 갸름한 얼굴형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 좋아지는 상식을 알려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송승현입니다. 서양과 달리 동양에서는 굴곡 없이 매끈한 달걀형 얼굴을 선호하는데요. 관자놀이 부분이 들어가고 또 광대 부분은 튀어나오고 광대 아래쪽 옆볼은 꺼지고 턱라인 쪽은 튀어나와서 얼굴이 이렇게 땅콩같이 보인다고 울퉁불퉁한 얼굴 라인을 교정하고 싶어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얼굴 라인을 매끄럽게 만드는 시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튀어나온 부분, 즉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줄이고 또 꺼진 부분은 채워줘서 울퉁불퉁한 라인이 매끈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중 어느 것이 먼저 필요한지는 얼굴형이라든지 얼굴의 볼륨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얼굴이 약간 길거나 살이 없이 마른 경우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과 같은 얼굴형이라면 먼저 채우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관자놀이에는 관자 필러, 옆볼 패임이 있는 부위에는 옆볼 필러, 꺼진 부위를 필러로 살짝 채워주는 것만으로도 매끈한 얼굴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필러를 채울 때 우리가 더 튀어나와 보이도록 불룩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꺼져 보이지만 않도록 살짝만 채우는 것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양의 필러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필러라고 하면 특히 옆볼 필러나 이런 부분은 나중에 흘러내리고 처질까봐 걱정이 돼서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소량의 필러로도 교정이 가능한 부분이고 또 필러의 양이 많아서 그게 처진다거나 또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필러가 흘러내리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노화로 인해서 처짐 현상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꺼진 부분을 채우는 방법으로 필러를 권유했을 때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또 한 가지 있는데요. 특히 관자놀이나 옆볼 필러의 경우 시술 후에 얼굴이 더 커 보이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바로 얼굴의 가로 길이가 많이 길거나 얼굴에 살집이 있거나 광대나 사각턱이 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튀어나온 부분에 맞춰서 필러를 주사하게 되면 얼굴 라인은 매끄러워질지 몰라도 얼굴이 더 커 보인다든지 또 좀 빵빵해 보이거나 또 세로 길이가 짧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튀어나온 부분을 줄여주는 시술이 필요하겠죠.
물론 광대뼈나 사각턱 뼈가 큰 경우에는 뼈를 깎아내야 되겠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수술이 아닙니다. 우리가 피부에서부터 그 아래쪽으로 지방, 근육, 뼈가 있는데 여기서 피부는 줄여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 또 뼈도 줄일 수 없다면 나머지 지방과 근육을 줄여야 합니다. 그래서 지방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많이 하는 시술로는 지방세포의 크기를 줄여주는 윤곽주사나 지방세포를 파괴해주는 인모드와 같은 고주파 시술, 그리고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초음파 리프팅 시술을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근육을 줄이는 방법으로 보톡스 시술이 있는데요. 제일 많이 하는 시술로 사각턱 보톡스가 있죠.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얼굴형 같은 경우라면 사각턱 보톡스만으로도 좀 더 갸름한 얼굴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하진 않지만 경우에 따라서 관자근이 커서 얼굴 폭이 넓어 보이는 경우에는 관자근 보톡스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전반적인 얼굴 형태나 지방 분포에 따라서 필요한 시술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 얼굴에 맞게 시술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피부과 전문의 송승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